안녕하세요. 순애 언니예요. 순애네 삶이 좋아 순애 언니예요. 오늘 또 산골 밭에서 일 시작합니다. 잠깐만 제가 후면으로 돌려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상큼한 하루입니다. 상큼한 하루지만 시골 농부는 어, 봄을 즐길 사이도 없이 일가의 어, 일을 즐거움으로 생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옛날에는 진달래들이 산에 엄청 붉게 많이 피어 있었는데 요즘은 산, 산에 나무를 안 하다 보니까 옛날처럼 나무를 안 하다 보니까 어, 숲이 우거지면서 작은 꽃들은 그늘에 가려져서 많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조금 많이 산들이 어, 봄 되면 많이 예쁘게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어, 드문드문 진달래들이 피어 있고요. 저희도 여기 산골밭에 드문드문 피어 있고요. 또 개나리, 네, 개나리도 여기 부분적으로 퍼져서 어, 노랑노랑 하면서 피고 있죠. 저희 여기 지금 오늘 산골밭이에요. 산골밭. 여기도 저희 이제 지난해 여기 둥근마 밭 했던 밭이고요. 네, 여기도 전에 음, 산골밭에서 네, 우엉도 심었던 밭이고요. 오늘은 무슨 작업을 할 거냐면은요, 여기에는 음, 오늘 이제 둥근마 작업, 둥근마 심기 위하여서 미리 어, 지금 어, 반듯하게 네, 여기 보드랍게 다 갈아서 로타리 작업을 다 해놨는 모습인데요. 여기 반듯하게 해놨는 데다가 간격 줄을 또 늘려가지고 네, 간격 크기를 다 맞춰 놓은 뒤에 갈리기 작업을 들어갈 거거든요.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저희 옆지기님 갈리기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이제 가장자리 도랑, 도랑을 미리 갈리기로 골을 어, 먼저 내놔 놓고 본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음, 이렇게 해놔야 어, 비가 많이 오거나 했을 때에도 물이 쑥쑥 빠져야 되거든요. 배수가 잘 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어, 저쪽으로도 해야죠. 저기도. 저쪽 밑으로도 안 쳐요? 저쪽으로도 도랑 안 쳐요? 저쪽으로도 이렇게 도랑을 안 치냐고. 난 그쪽에도 하는 줄 알았는데. 어, 지금 이렇게, 어, 갈리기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죠. 어.
일단은 미리 가장자리부터 관리기 작업을 해놔 놓고, 해놔 놓고는 이제, 음, 줄을 늘려서 일일이, 어, 노길숙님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허니 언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금 둥근마 심기 위하여서, 어, 둥근마는 사월 한 중순쯤 가서 심을 건데요. 네, 허니 언니, 저희 많이 좀 바빠지고 있어요. 어, 며칠 전에는 이제 우엉을 심었죠. 우엉을 심고 나서 지금은 이제 둥근마 심으려고 또 이번 주말에 또 비가 온다고 해요. 네, 이뷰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에 하려고 했는데 또 비가 온대요. 지난주처럼 또 비가 온대요. 할 수 없이 또 일정을 조금 또 당겨서 지금 뭐 갈고 노타리 치고 연거푸 해가지고 지금, 음, 미리 오늘 해서 골이랑 다 만들고 비닐 피복하고 다 할 거예요. 어, 이번 주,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며칠 동안 해야죠. 둘이서 요것만 밭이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데도 밭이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가장자리, 어, 산밑 쪽으로도, 산밑 쪽으로도 이렇게 미리, 어, 도랑을 쳐야 돼요. 도랑을 쳐야, 어, 네, 언니. 저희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또, 또 다른 데 또 밭을 또 만들어야 돼요. <laughs> 언니, 앉아서 해도 다리 아파. 어, 앉아서 해도 다리 아프고, 앉았다 의자 왜 우리 그, 어, 요원씨 안녕하세요. 네, 앉아서 해도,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해도 일어서려면 또 다리도 아프고, 서나 앉으나 다리가 다 아파, 언니. <laughs> 아, 인삼밭이 아니고요. 여기 이제 둥근마 심으려고요. 네, 둥근마 심으려고 로터리 작업 말끔하게 해놔 놓고는 이렇게 가장자리 먼저 도랑을 쳐요. 도랑을 치는 중이에요. 우리 옆지기님이. 네, 멀리 갈리기로 먼저 쳐놓고 이제 간격 조정해가지고, 네, 일일이 간격을 조정을 해가지고, 어, 줄로, 줄로 이제 딱 늘려놓고는 우리 그 잣대로, 잣대로 간격을 딱 맞춰놓고 일일이, 어, 발로 그냥 밟아요. 발로 밟아놓고 그 자리에 또 갈리기가 들어가서, 어, 고랑을 만들어요. 그냥 하면 그, 그냥 갈리기를 치면 간격 조정을 안 하고 잣대를, 어, 해서 간격 조정을 안 해놓고 하면 너무 꾸불꾸불해서, 예, 그 씨였는데, 음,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해놔 놓고, 아, 진짜 작업은 단계별로 많아요. 갈고 노타리 치고 또 갈아엎고 노타리 치고 계속 반복적으로 몇 번을 해서 땅을 부드럽게 해가지고 이제 둥근마를 심어요. 무슨 무슨 농작물을 하든지 간에 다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더구나 우엉이나 둥근마 같은 경우는 땅을 더 보드랍게 만들어야 돼요. 인삼밭도, 인삼밭도 엄청 더 많이 하거든요. 그래야 뿌리 작물들은 그래야 뿌리들이 곱게 잘 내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거든, 보이죠. 예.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 바퀴, 가장자리 한 바퀴 쭉 돌, 돌아서 갈리기 작업을 해놔 놓고 좀 있다가 이제, 어, 둘이서 이제 그 잣대 대놓고 줄 늘이고 또 일일이, 어, 발로 밟아야 돼요. 그 자리를 발로 밟아서 표시를 해놔 놓고 갈리기 작업이 들어가서, 어, 이랑을 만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다리도 아프니까 이랑 그 일일이 수작업을 해서 발로 밟으면서 표시를 하려니까 다리가 아프죠. 예. 어쩔 수 없어요, 농부들. 나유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laughs> 얼굴 보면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주변, 네, 여기 저 주변이에요. 네. 산골밭이에요. 산골밭. 음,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잘 보이나요? 제가 볼 때는 햇살이 이렇게 비쳐서 그런지, 어, 화면이 엄청 흐리게 보여요. 어, 카메라를 한번 닦아볼까? 잠깐만요. 어. 음, 네, 이렇게 밭이에요, 밭. 네, 산골밭이에요. 산골밭이라서, 네, 우리 들어오신 분들 모두 모두, 네, <laughs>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감사하고요. 이렇게, 어, 순애 언니도 오늘 또 제가 지난번에도 우엉 농사 지니까, 네, 우리 농부들은 진솔하게 농사 짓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확실히 보여드려야 돼요. 왜냐면 또 이렇게, 어, 어떻게 농사 지었을까 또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어, 우엉도 지난번에 우엉밭에서 제가 방송을 해드렸죠. 잠시나마 해드렸고요. 지금은 또 둥근마, 우엉 농사 지었으니까 이제 둥근마 심을 차례예요. 우엉은 조금 더 빨리 심고 둥근마는 조금 더 늦게 심어요. 사월 한 중순쯤에 심을 거예요, 저희가. 비 오기 전에 땅을 먼저 갈아엎고 노타리 치고 여러 번 반복을 하여서 땅을 최소한 부드럽게 만드는 다음에, 어, 가장자리 지금 갈리기 작업을 하고 있죠. 갈리기 작업을 가장자리 해놔 놓고, 이제 또 줄을 늘려서 간격 표시를 해서, 어, 이랑 만들기 갈리기 작업이 이제, 어, 편편하게 이제 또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는 또 망을 골라야 돼요. 네, 망을 우리가 갈리기 작업만 해놨다고 해서 무조건 그냥 거기다가 농작물을 심는 것이 아니라 작업을 다 해놔놓고 진짜 맨드르하게 <laughs> 고랑을 만들어 놔놓고는 그 위에 막, 어, 흙들이 올라가면서 울퉁불퉁 하잖아요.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그 맥이라는 그 농기구로 다시, 어, 일일이 다 편편하게, 어, 고르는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어, 비닐을, 비닐 피복을 할 거예요. 제가 그거 할 때도 여러분들께 잠시 잠시, 어, 길게는 못하지만 잠깐 잠깐 보여드리겠어요. 왜냐하면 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시간이 조금 짧아서 너무 아쉬워요. 네. 일꾼들 데리고 할 때도 그렇지만 일꾼들 데리고 할 때는 제가 조금 시간이, 어, 하-, 빼서 방송을 해드리지만 둘이서 할 때는 같이 이렇게 손잡고 같이, 어, 박자가 맞아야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laughs> 네, 그럴 때는 자, 저기 뭐야, 잘 안 맞아요. 네. 어, 어, 잠깐만요. 어, 어, 아, 지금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네. 어, 왜 안 되지? 아, <laughs> 아, 방영제난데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네. 그래서 잠깐 전화 좀 이따 드린다고 해놓고요. 어, 다시 한번 제가 우리 옆지기님 갈리기 치면서 나오는 모습 한번 후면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햇살이 지금, 어, 바로 일쪽으로 보여가지고, 네, 이렇게, 어, 갈리기 작업을 먼저, 어, 가장자리, 어, 쉽게 말해서, 음, 물 빠짐이 좋게 도랑을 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이렇게 해놔야, 어, 작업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답니다. 음, 이렇게, 어, 지금 보면은 저 멀리, 어, 진달래도 피어 있죠. 진달래도 피어 있고 주변에, 어, 잣나무들이에요. 잣나무들이 나중에 크면은 이게 좀 작물에 그늘이 져가지고 조금 방해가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서, 어, 지금 이렇게 갈리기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여기 주변에는, 어, 지난해 저희가, 음, 둥근마 심었던 밭이고요. 음, 여기도 우엉 심었던 밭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하다보니 안녕. <laughs> 네, 이렇게, 어, 갈리기 작업하고 있어요. 갈리기 작업. 네. 아, 우리 연선시내도 하우스에서 갈리기 작업들 많이 하시죠. 어, 비닐 씌우고, 농사 짓는 농부들은 거의 다 이런 작업을 매번 다 거쳐서 일을 하는 거죠. 여기는 이웃집에서 벌써 도라지 씨를 넣었어요. 네, 도라지 어, 씨를 넣었는 모습이고요. 원래는 저희가 힘들어서 여기에다가 농사를 안 지었어요. 음, 다른 분께 주었습니다. 네, 하다 보니 요렇게, 어, 관리기 작업 가장자리 먼저, 항상 먼저 해놔놓고 해야 본밭 작업할 때 훨씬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네, 순연이 이제 둥근마, 어, 심기 전에 먼저 하는 작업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요. 잠깐이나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침 일찍이라 아직 여러분들 많이 안 들어오셨는데, 암튼 순애 언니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둥근마 심기 전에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음. 땅을 이렇게 보드랍게 만들어야 되죠. 우리 하다보니 님도 하우스에, 어, 상추 심기 와서는 땅을 이렇게 보드랍게, 어, 로터리 작업을 곱게 해가지고 비닐 씌우고 그렇게 해야 이제 그 모종했는 애들을 심기가 훨씬 더 수월하죠. 네, 요거는 이제 요런 작업은 일꾼이 필요 없죠. 어, 저희 신랑이랑 저랑 이제 둘이서만 할 수 있는 작업이에요. 음, 다리가 아프거나 뭐 허리가 아파도 누구 일꾼을 시킬 수가 없어요. 음, 주인이 해야 일이 마음에 드니까요. <laughs> 그리고 인건비를 너무 많이 나가버리면 농부는 무엇을 먹어, 먹고 해요. 그죠? 먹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음. 네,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드리고, 어, 저는, 네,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시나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또 진짜 상큼한 하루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음, 아침에 나오니까 쌀쌀하면서도 서리가 왔어요. 서리가 지붕에 보얗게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나 봄, 어, 서리가 내렸구나 하면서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야생화들 잠깐 잠깐 들에 나오기 직전에 <laughs> 인증들 잠깐 잠깐 해가지고 제가, 어, 어, 페이스북에, 페북에 올려놨죠. 아침에 얼른 올려놓고 우리, 어, 신랑 재촉하기 전에 얼른 올려놓고, 어, 나왔어요. <laughs> 네, 여러분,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소통해주신 우리 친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우리 모두들 화이팅 하세요. 날씨 너무 좋아요. 어, 봄을 마음대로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인데 우리 농부들은 그냥 어, 다니면서 그냥 눈팅만으로 봄을 즐기고 있고요. 일을 즐거움으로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 되겠죠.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순애네 삶이 좋아 순애 언니였습니다.